안녕하세요 여러분, 뱃살 뱃살 뱃살요정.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뱃살요정 유튜브 뱃요.
너무 오랜만에 영상 촬영이라 상당히 낯섭니다. 어색합니다. 그 머리를 덜 말렸습니다. 네, 압니다. 이렇게 되는 게 맞나요? 비닐 때문에 다 비쳐가지고. 얜 말고 얜 아닌 것 같아요.
네, 아닌 것 같아요?
네, 이거 둘 중에 골라야 될 것 같은데 얘가 그 두 번째 거죠. 저는 좀 더 어두운 쪽이 나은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걸로 해서 세팅을.
좀 상황이 이게 가른 말이야? 이렇게 되는 거죠? 앞머리 좀 잘라야겠죠?
네. 지스타도 가고 싶은데 일 때문에 못 가가지고.
저도 지스타 가고 싶은데 일 때문에.
<laughs> 이게 꽁지가 가발인 줄 알았는데 제 머리였어.
뱃요.
일단 뭐 리프팅 팩이라니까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단 낫지 않을까요? 일단 가방에 옷이랑 신발 다 넣었고요. 여기 가발이랑 어제 추가로 산 화장품 다 챙겨서 나갈 겁니다.
감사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원두앤루팡입니다.
원래 그거 아니지 않아요? <laughs> 어서 오세요 아니에요? 어딨지? 여기 있다. 근데 음악 들리면 저작권 걸리는데.
혼자 오셨나요?
네.
네, 저희 테이블이랑 다락방이 있어요. 어디로 안내를 도와드릴까요?
저 오늘은 테이블이요.
오늘은 테이블로 가실까요?
네.
좋습니다.
자, 네.
계산서 여기 받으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설명 없나요? 아무튼 아직 코스프레를 하진 않았는데 저는 오늘 코스프레를 하고 온다고 미리 말씀을 드려서 코스프레 할인을 받아서 50% 요금으로 입장을 했어요. 근데 함정인 거는 저는 어차피 직영점 매니저라서 50% 할인이 항상 된다는.
뱃요님 보드게임 카페에서 일하시는 거 맞죠?
이젠 아니야.
일단 메이크업 하기 전에 옷부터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짠! 다른 손님분들도 계셔서 약간 인프피 모드가 발동했는데 아마도 노래 때문에 메이크업도 따로 찍고 푸시 녹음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하, 고!
뱃요.
먼저 가발망을 껴줄게요. 가발망을 밑으로 다 내린 상태에서 머리를 묶고 가발망을 위로 올려서 묶어줍니다. 머리카락 한 올도 놓치지 않으려는 나의 모습. 그 다음 실핀으로 앞뒤 각각 2개 이상씩 고정시켜줄게요. 남은 가발 부분은 모아서 묶어주고 바로 렌즈부터 착용해주겠습니다. 그래픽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초점이 잘 안 맞아가지고 이러고 있어요. 렌즈를 잘 못 끼시는 분들은 요즘 나온 제품들 중에 도움되는 거 많으니까 한번 써보시고요. 짝눈 교정을 위해서 쌍액을 발라줄 겁니다. 어느 정도 말린 다음에 쭉 잡아당기면 만들어집니다. 다음은 컨실러로 흔적 가리기를 해줄 건데요. 그 위 다크서클과 눈썹 위 점까지 가려준 다음에 톡톡톡 됐군요. 그 다음 쿠션으로 전체적인 베이스를 발라줄 겁니다. 다 하고 나서 위에 컨실러 한 번 더 할 거고요. 다음은 쉐딩 넣을 건데요. 귀 아래부터 턱 아래 옆면까지 다 해줍니다. 죽어가는 콧대도 살리겠습니다. 다음은 눈썹 그려줄 건데요. 생각보다 발색이 안 나와가지고 당황하는 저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진짜 몇 번을 그었는지 모르겠어요. 원래 이런가요? 그 다음 저거 뭘로 하는 거지? 그래요. 저거예요. 가상 라인 그리면서 눈 확장시켜줬고요. 이제 아예 새까만 블랙 아이라이너로 점막이랑 저기 가상 밑에 라인까지 다 잡아줄 거예요. 저는 쌍꺼풀이 in out 라인이라서 코스프레 할 때는 저게 그냥 다 일체형이 됩니다. 이렇게 원래 쌍꺼풀을 없애주고 눈 꼬리 쪽까지 빼줬어요. 차이 보이시죠? 이제 이렇게 만든 눈을 내 진짜 눈이라고 생각을 한 다음에 메이크업을 해줄 겁니다. 근데 지금쯤 눈치채셨겠지만 배경음으로 깔리고 있는 거 제가 직접 부른 거 맞습니다. 녹음하면서 불렀어요. 사실 화장 어떻게 했는지 기억 안 나서 날먹했어. 블러셔는 연한 색으로 적당히 깔아줄 거고요. 코에도 살짝, 그 위에 하이라이터, 마지막으로 입술 위에 적당한 색의 립밤을 깔고 적당한 색의 립스틱을 바른 다음에 입을 앙 다물고 쿠션을 살짝 발라주면 짠! 메이크업이 끝났으니까 가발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써보는 가발이라서 착용이 굉장히 힘겨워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머리가 너무 크네요. 여기서 적당히 어루만져주고 오겠습니다.
뱃요.
다 했으니까 뭐 좀 시켜 먹어보겠습니다. 감기 걸렸으니까 지금 유자애플 티 핫에다가 치킨은 너무 과할 것 같고 치즈 스틱에 청양마요로 하겠습니다. 주문하기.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팬분이 주신 초콜릿인데 이분 저번에 저한테 초콜릿 또 주셨거든요. 난 기억하고 있지. 감사합니다. 충분히 즐겼기 때문에 이제 코스프레를 해제하도록 할게요. 아, 이거지. 가발망도 마저 벗어줘야. 아! 네, 벗어줬고요. 렌즈 한쪽만 빼볼게요. 레전드네요. 이제 화장을 지우면서 영상이 끝날 텐데요. 제가 실수로 마무리 멘트를 녹음을 안 했어요. 그래서 지금 하겠습니다.
마무리는 무리무리 데스네.
안녕.